저희는 오늘 홍천에 갈 거거든요. 근데 홍천에 가기 전에 어제 저희 친구들이 저희 집에 놀러 왔어서 오늘은 맛있는 김포의 저희 또간집을 데려갈 거예요. 거기서 만나요. 드디어 가려고 나왔습니다. 어딘지 궁금하시죠? 거기서 먹고 장을 보고 오늘 저희의 여행지로 갈 거예요. 저희가 아주 굉장한 에어비앤비를 예약했답니다.
자, 가보시죠.
<laughs> 가보시죠. 아, 맛있어. 저희는 진짜로 이젠 진짜로 홍천 갑니다. 이제 더 이상 뭐 안 사고 진짜 홍천 갑니다. 최대한 빨리 가서 숙소를 빨리 즐겨야 돼요. 그리고 완전 대박인 거, 저희 친구 중에 준석이라고 완전 센스 만점 친구가 있거든요. 이렇게 장거리 운전해야 되니까 간식거리 하라고 이거 먹으라고 줬답니다. 준석아, 이 자리를 빌어 고마워. 우리 영원히 사이좋게 잘 지내자. 오빠 왜 웃어?
아, 영스토리야.
우리 아주 잘 지내보자. 안녕. 안녕. 여기 우리가 다시 잠가야 된대. 그래서 우리밖에 없는 거래. 짱이지? 닫아주세요. <laughs> 문 닫아주세요. 와, 이렇게 들어가는 숙소라니. 이게 바로 우리의 집인가 봐요, 오늘. 짜라란. 우리의 숙소입니다. 얼마나 좋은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여기 강아지도 있네. 우와, 따라라라, 오, 우와. 야, 이거 뭐야? 미쳤지. 오, 여기 2층도 있네? 여기가 이제 바베큐 하는 데인가? 오빠 일로 와봐. 여기가 산책길이고 여기가 바베큐인가 봐. 산책길이 있어서 거의 걷고 있어요. 해가 지기 전에. 근데 여기가 은근히 길대. 3km? 넘는다던데? 여기 뭐야? 야, 여기서 커피 먹으면 완전 좋아. 아마 여기 낭만일지도.
엉망진창이구만.
와, 나 진짜 엄청 잘 쳤는데 여러분 이래서 배우면 지속해야 돼요. 오! 와!
그러게.
오!
맞아. 짠! Happy New Year! 여러분, 저희는 두 손 두 발 다 들었습니다. 이 추위에 결국 들어갑니다. 호돌돌돌돌돌. 이렇게 따뜻한 집을 놔두고 밖에서 먹을 생각을 하다니.
우와, 이거 약간 통삼겹 스테이크 느낌이네.
아, 진짜 미쳤다. 와.
탱글탱글한 거 봐.
야, 우리 고기 짠하자.
오, 야, 좋다.
여기 있는 이거 짠. 하나, 둘, 셋, 짠!
하나, 둘, 셋.
맛있다.
와!
야, 이거 껍질이 바삭한데 안에가 엄청 촉촉해.
안에 있어?
겉바속촉!
완전 겉바속촉.
원주 맛있지? 응? 맛있지?
언주 안 먹었는데? 언주 양송이 먹었는데?
안 먹어. 안 먹고 소감 말해도 돼?
응.
얼른 먹어, 이거 식기 전에.
아, 근데 식기 전에 빨리 먹어야 돼.
준석이도.
소주 먹자. 소주 소주 소주.
너무 맛있어.
다행이다.
와, 근데 어떻게 이러지? 먹어보지 못하는 식감이야. 짠!
짠.
고생했어. 닭도 맛있어. 안에 완전 촉촉해. 인우야, 네 얼굴 나와도 돼?
어디에?
<laughs> 너 나와도 돼, 준석아?
유튜브에? 어.
어, 나 상관없어.
오, 오빠 냈다 동의했어. 얘 나중에 내려달라고 하면은 이제 그건 없어. 지금 영상에 지금 증거 남겨놨어.
형 고향이 어디야?
나 전라도.
그럼 전라도 사투리 써?
나 근데 안 쓰지.
근데 아빠랑 통화했어.
무한단계 이거 아니야?
아, 근데 뭐 한 단계까지는 아니고 그거는 약간 강원도에 뭐 했더래요?
그 정도까지는 안 쓰지.
이런 느낌이고 근게.
왜요?
아, 그게
아, 근게. 그러니까 뭔만 얘기하면은 아, 눈 많이 왔던 데는 근게.
그게
우리 다 내일 알아 눕는 거 아니겠지?
아, 소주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감기 걸려서.
아, 내 눈썰매까지는 타고 알아놓자. 타야 돼.
출근해야 돼.
눈썰매 타는 곳이 있어?
진짜 출장 가는데 우리 왜?
어.
근데 좀 해단 게 10,000원만 내면은 커피도 주고 다 쓸 수 있대.
괜찮아. 그리고 심지어 그거
근데 생각보다 맛없어.
근데 괜찮아.
뭐 타고 올라가는 거야.
난 괜찮아.
엄청 길이가 길고 이러지는 않은 것 같은데 엄청 재밌대.
시장. 시장도 바라본다.
시장도 가야 돼. 그럼 이렇게 하자. 내가 일어나서 여기서 라면 먹고 시장 갔다가 눈썰매 가는 거야. 헉, 뭐야?
짜자잔. 우리가 준비한 선물이야.
와! 고마워.
재현이가 별거 아니야.
감사합니다.
액자?
준석이의 카드를 읽어야지.
이거 준석이가 쓴 거야?
의미가 있는 거야?
우리가 썼지. 원주랑 나랑. 채연아 또 가짜 리액션 저거 지금 연기가 또.
와, 오빠 이거 읽어봐.
야, 얘 울어. <laughs> 나보다 더 F인 사람.
야, 우리 1년 뒤에 여기에 사진 뭐 넣었는지 같이 해서 보자.
올해는 그래.
원준석이 준 우리의 선물.
객관식도 아니고 다 섯솔로 쓰려고 하면은 시간도 오래 걸리고 부담일 것 같더라.
호두나무래요. Happy New Year. 얘들아, 결혼 축하해. 잘 살아.
그만 싸우고.
안녕, 잘 자. 헐, 대박. 한별 오빠랑 준석이랑 발가락 붙이고 자고 있어.
완전 작진 않고 약간
안녕하세요. 지금 머리가 조금 이상한데요. 여기가 11시 체크아웃인데 다들 10시에 일어난 거 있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여기를 late 체크아웃을 하고 지금까지 있을 수 있답니다. 머리가 왜 이러지? 저는 씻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는 라면 끓이려고 분주해요. 감사합니다. 진짜. 저희는 1시부터 눈이 온대가지고 이 차를 주차장에 내려놔야 돼요. 근데 오빠 눈 와도 진짜 이쁠 것 같지 않아? 추워 추워. 안녕. 왜 준석이랑 뽀뽀하려고 그래? 서로 <laughs> 둘이 뽀뽀해 뽀뽀.
보며 내려가.
저희는 일리 커피를 먹을 거예요. 저희는 이렇게 다가를 할 거랍니다. 이 모임이 끝나지 않아요. 어제도 새벽 3시까지 울고불고 별 얘기 다 했지만
이틀 연속 새벽 3시.
도대체 언제 끝날지. 여러분, 눈이 와요.
근데 밖에 진짜 눈소리 나.
지금 믿기 힘들겠지만 1시 10분이에요. <laughs> 새벽 아니고 오후랍니다. 저희는 이렇게 지금 누워서 즐기고 있어요. 밖에 눈이 와요. 여러분, 눈 진짜 많이 와요. 와. 여기 있다가 우리 미끄러질 것 같아. 차를 갖다 놓긴 했지만 거기까지 가는 길도 쉽지 않을 것 같아. 여기 있어도 좋다. 그치? 와.
눈도 눈소리가 나는지 몰랐어.
여기가 조용하니까.
조용하니까, 엄청 조용하니까 이 눈 내리는 게 엄청 슬로우 비디오 같지 않아? 보일까? 영상에 담길까?
응. 와. 완전 진짜 찐 겨울왕국이야. 우와.
계단을 통해 올라가면, 와, 이거 진짜 그네 너무 낭만적이지 않냐?
진짜.
깨끗하진 않을 텐데.
<laughs> 맛있다. 아니, 어떻게 이렇게 오지? 와, 대박이다. 어떻게 이러지? 장난 아니에요. 비줍니다. 저기 보여줘봐. 와.
저희가 머물렀던 숙소입니다.
여기 진짜 좋아요. 여기 2만 평을 저희만 쓸 수 있는 데인데 완전 강추.
아, 네, 그 편백향이 엄청 좋아.
그니까 맞아. 완전 여기 낭만 그 자체.
여기가 산책로인데 지금은 눈이 많이 와가지고 산책하기는 좀 위험할 것 같고, 날씨가 좋거나 할 때 이렇게 산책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썰매 타본다고?
되겠다.
간다 간다.
오!
앞에 장난 아닐 것 같은데?
오!
무섭다고?
분위기부터가 진짜.
어머! 어디가?
와, 근데 저기도 무서워.
짠해. 여기서부터가 짱이야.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래 안 돼!
자기다 빨리 가봐봐.
간다! 와!
오빠 한번 타봐. 아니 와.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조심해! 조심해!
야! 야! 큰일 날 뻔했어.
Swagger down the street with your red lips and funky beat. You better hold your head up to the sky. I'm gonna roll with you till the day I die.
여기 만져보자. 꼬리뼈 한번 보자. 어디? 어디? 여기 봐. 우리의 홍코로. 행복합니다. 여러분, 저희는 집에 갈 때까지 완전 스펙타클합니다. 눈썰매 어땠나요?
꼬리뼈 아파.
제 남편이 큰일 날 뻔했어요. 아주 큰일 날 뻔했지만 다행히 큰일 나지 않았답니다.
저희는 너무 재밌게 잘 놀고 이제 집으로 가기 위해서.
조심히 가야죠.
와, 어땠어 이번 주?
너무 재밌었어요. 저희가 좋아하는 친구들이랑 그리고 너무 좋은 곳에서 이렇게 겨울을 보낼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여기 에어비앤비 진짜 강추예요. 제가 설명란에 어딘지 써놓을 테니까 특히 단체 손님들 여기 완전 독채여가지고 엄청 시끄럽게 해도 상관없거든요. 그래서 진짜 너무 좋고 특히 겨울에 진짜 오기에 너무 딱 좋은 그런 따뜻한 산장 느낌? 완전 강추. 여기 꼭 오세요. 다들 지금 차를 치우느라 난리랍니다. 겨울왕국이 된 홍천의 숙소 숲속의 집.
I'm the queen of the land.
완전 트리 같아.
Haters gonna hate.
와.
Won't be sorry
여긴 진짜 눈 올 때 위험하긴 한데 눈 올 때 오긴 해야 되는 숙소긴 해.
down, but I rise again.
그치?
I'm laying down the law and you've been served. One by one, billion by billion, been holding up half the sky.
밥 먹으러 왔어요. 따뜻한 인심이 있는 곳이어서 그렇게 춥지 않답니다. 역시 사람이 따뜻해야 춥지 않아요. 와.
Time for a long time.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이게 뭐 두부인 거야? 새로 시킨?
간장 이거야.
응. 나 버섯 주지 마. 내가 너희를 위해 버섯을 먹지 않는 거란다. 오, 완전 뜨거워.
와, 두부 엄청 부드러워.
오빠 뭐라고 했어? 부두라고 했지? <laughs> 부두.
두부 엄청
두부 엄청 부드러워.
부두가에.
아니, 홍천이 보니까
응.
응.
콩이 그거여서 두부집이 많더라.
음.
그냥 조금 있어.
된장?
와, 진짜 맛있다. 감사합니다. 이 감자전 아주 미쳤습니다. 여러분, 저희의 홍천 여행은 끝났습니다.
안녕.
저희와 함께 해준 우리 친구들에게 감사를 전하며 그럼 홍천 여행 안녕!
끝.
다음에 만나요. 행복한 흙집에서 만나요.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너무 귀엽다. 다 했어.
난 다 했어.
다들 욕심이 너무 많네.
다 했어?
다 했어.
하나, 둘, 불어. 하나, 둘, 셋.